저번 시간에 이 타이머를 만들었었잖아요. 이 타이머를 만들었었는데 이게 건전지는 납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해외 유튜버를 보다가 이제 이걸 다는 방법을 이제 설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자식 타이머 릴레이 이제 그걸 설치하려고 하다가 이왕이면 그냥 이걸로 설치하려고 하다가 이제 이것만 설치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SSR 이걸 이제 설치해야 된다고 해서 이것도 이제 설치하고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개봉한 상태고, 이제 문제는 여기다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되고, 그쵸? 요거는 이제 여기다가 박아서 설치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네요. 그래서 이제 복잡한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이제 설치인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제가 허접이다 보니까 전선 다 풀러서 이제 새로 이제 구멍 뚫고 그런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겠죠. 그래서 좀 구멍 뚫고 요걸 이제 여기다 박아 놓고, 그쵸? 박아 놓고 이 전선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선은 내내 이 스위치로 나가는 전선을 여기다 넣고, 그쵸? 스위치 역할이니까, 그쵸? 그래서 스위치를 얘한테 물리고, 기존 스위치는, 그쵸? 얘한테 물리면 되죠. 얘한테 물리고, 그쵸? 그래서 있던 선에든 기존 스위치에 있는 선은 얘가 이제 담당하게 되고, 얘가 이제 스위치의 선을 얘한테 물리게 되니까 얘가 스위치가 들어오면 얘가 전기를 얘한테 보내겠죠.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기존 스위치를 떼어버리고, 그쵸? 떼버리고 이걸 다는 거예요. SSR을. 그 다음에 요걸 달고, 그 다음에 여기다 스위치를 달고, 그쵸? 그런 형태로. 전기는 220이 여기 또 들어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 또 이제 전기를 점프해서 넣어줘야 되고, 이제 복잡한 관계인데 하다 보면 되겠죠? 다 멈춰놓고. 지금 안을 다 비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까 타이머 깍대기를 여기다 대고 그렸어요. 그리고 이제 자로 이렇게 예쁘게 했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이제 양쪽에다 이제 구멍 뚫어서 허접하게 안 하고 한번 여기 구멍을 뚫어서 이제 이렇게 테두리를 해보겠습니다. 귀찮으면 하다가 예전처럼 이제 이 구멍 뚫어서 할 거예요. <laughs> 귀찮으면, 그쵸? 이제 해보겠습니다. 잠시 멈춰놓고. 원래 정식은 이렇게 가운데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 직소를 넣는 거죠. 이렇게 넣어서 이 선을 따라서 자르는 거예요. 자, 멈춰놓고 소리도 나고 귀차니즘이지만 찍어봅니다.
이렇게 해서 옆으로 돌아가면 되죠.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면 되는데 귀찮아요. 여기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파 나가는 거죠. 그래서 구멍을 여러 개 뚫어서 그 사이로 막 해서 이렇게 나갔어요. 지금 굉장히 <laughs> 허접이라서 잘 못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제 익숙하면 잘하겠죠. 근데 가끔 하니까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네모나게 잘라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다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아요. 귀찮은 작업이에요. 이렇게 해서 톱 자리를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방향을 따라서, 그쵸? 좀 어거지 춘향이지만, 그쵸? 이게 좀 이쪽이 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제 제품을 넣어보고 조금 더 깎아야겠죠? 야스리로 깎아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쵸? 좀 더 깎으면 될 것 같아요. 멈춰놓고 이제 성공적으로 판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이걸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빠지지 않고, 그쵸? 뒤에 이제 물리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로 물리면 되죠. 그래서 조금 더 다듬어 주면 되겠죠. 멈춰놓고 좀 더 다듬는다고 이제 팍 다듬으면 안 되겠죠. 지금 이거는 조금 더 너무 팍 팠는데 이런 잔 것만 이제 처리해 주면 되겠죠. 지저분만 안 하게, 그쵸?
어차피 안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쁘게는 안 됐는데 좀 덮어서 약간 예쁘게 됐는데 대충 이렇게 해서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죠? 그래서 외부에서 이제 요걸 조작할 수 있겠죠? 대충 이렇게 되겠네요. 붙여놓고 이제 새로 꺼내서 이제 다시 위치를 조정했는데 이렇게 박았죠? 언제나 그렇듯이 못 박으면 먼저 드릴로 이렇게 세워놓고 드릴로 뚫는 게 가장 편한데, 이제 그건 초보자죠. 근데 전문가도 이제 못 하시는 분 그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가장 이제 구멍 삐뚤게 뚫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쉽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정했어요. 이제 전선 연결하면 되겠죠. 아까 그 순서대로 이거는 스위치고, 그쵸? 이걸 켜주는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선 하나만 걸치면 되죠. 여기다 선 하나만 걸쳐서 하고, 요거 이제 명령어 내려주는 그 릴레이 on 타이머를 여기다 연결해 주고, 그쵸? 이건 220 그냥 따로 요거랑 요거랑 연결해 주고, 이걸랑 이렇게 연결해 주고, 여기는 또 이제 220 나오고, 복잡하지만 이제 해보면 되겠죠. 이걸 이제 연결했는데, 지금 이렇게 연결했죠. 그래서 이거는 이 무탈피 이제 커넥터예요. 커넥터인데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서 선을 두 개를 이제 점프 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 선이 하나가 들어가서 두 개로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데, 이렇게 그렇게 이제 나눠지다 보면 이걸 꽂고 또 여기서 이제 핀을 그 터미널 반대로 돌려서 꼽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불량하게 되죠. 잘 안 들어가고. 그래서 점프를 사용해서 이제 꽂았어요. 이렇게 점프, 이걸 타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거는 이제 잔상 콘덴서죠. 잔상 콘덴서도 이 기계를 쓰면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여기다 달아서 점프 시켜서 여기다 달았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해야겠죠. 한쪽은 스위치로 가야겠죠. 이제 복잡하게 됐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 구조 자체가 이제 이 선 다 지금 새로 갈았는데 이 SSR을 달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게 됐네요. 그래서 원선 하나가 가고, 그 다음에 그 설명한 대로 이제 다시 설명할 건데, 하나는 SSR로 가고 점프 시켜서 여기 배선 차단기가 있죠. 배선 차단기에서 하나는 이걸로 가고, 하나는 이제 그 뭐지, 타이머로 가고, 그래서 릴레이 타이머로 가서 릴레이 타임에서 이제 여기 전기를 주면, 그쵸? 작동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되겠죠? 굉장히 복잡한데 이제 다 하고 나서 설명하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을 거예요. 컴퓨터로 다시 설명할 거니까, 그쵸? 지금 멈춰놓고 이거 만드는 과정을 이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선을 여기까지 이제 하나는 이렇게 7번과 이제 8번은 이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점프해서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자르면 되겠죠. 지금 제품이 없어서 이제 좀 다시 하느라고 지저분해졌어요. 지저분해져서 그래서 이렇게 대충 됐죠. 여기다 이제 터미널 연결하면 되겠죠. 터미널이 2.5 SQ라서 이렇게 뭐 길게 할 필요가 없어요. 길어봤자 뭐 방해만 되고, 이것도 좀 길기도 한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넣을 때 이제 잘 넣으셔야 돼요. 구겨지지 않게. 넣다 보면 이제 탁 걸리는데 이제 구겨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남으면 안 되죠. 이렇게 남으면 여기에 걸리거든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은데 조금 더 잘라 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를 위해서 하다 보니까 그런 잔잔한 실수가 나오죠. 어디 갔어? 이 정도. 넣다가 뭔가 걸리는 것 같으면 다시 빼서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아무것도 안 걸리고 들어간다, 그런 느낌으로 넣으셔야 되죠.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딱 더 삐져나오지도 않고 안 삐져나오지 않고 이런 이 정도로 해서 압착기죠. 이거는 2.5 SQ인데 이 커브 때문에 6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중간 부분을 딱 맞춰서 정확하게 가운데 맞춰서 홈 부분이 있어요. 그 홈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되죠. 6SQ죠? 6. 딱 보면 언제나 보여드리는 거니까 별거 없죠. 이렇게 정확하게 하시는 걸 모르시는 방법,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대로 이제 하시는 분도 있던데 심지어는 그거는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선이 위로 가잖아요. 위로 가니까 이렇게 이 구멍이 한쪽은 막혀 있고, 그쵸? 한쪽은 막혀 있고 한쪽은 뚫려 있어요. 그쵸? 한쪽은 막혀 있고 한쪽 뚫려 있고 한쪽은 그냥 연결되어 있고, 그쵸? 그랬을 때 위에 쪽으로 하고 약간 벌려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잘 들어가요. 그래서 똑같이 해야 되니까 맞춰서 돌아갔네요. 이렇게, 돌려놔야겠죠? 구멍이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쪽은 이렇게 되고 한쪽을 더 추가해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구멍이 왼쪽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고 왼쪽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이 구멍을 왼쪽, 그죠? 이거 별거 아니니까 이것까지 뭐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이렇게 됐고 확인을 다시 해야겠죠? 이렇게 하고 이제 선 하나를 까서 마찬가지로 이제 터미널을 만들어 주면 되겠죠? 이제 제가 이제 실수로 까놓은 게 있었어요. 까놓은 게 있으니까 이거 잘라서 붙이면 되겠죠? 더군다나 빨간색이 까 있었네요. 아주 잘 됐네요. 그래서 이 정도 이제 들어간다, 그쵸? 들어간다 생각하면 되고, 어디였지? 여기 있네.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이게 굉장히 편한 게 탈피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요. 원래는 이걸 이렇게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짧네. 그쵸? 짧죠? 정확하게 잘라야 되는데 아무래도 아무리 정확해도, 그쵸? 이걸 보고 조금 더 자르면 되겠죠? 안으로 푹 들어가는 걸 이제 생각하지 못하고 했더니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이건 좀 기네. 이 정도면 뭐, 그쵸? 이렇게 되겠죠? 조금 더 잘라주면 무탈피라서 편하죠? 탈피하지 않으니까. 이 상태에서 어디 갔어? 물건 찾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요. 잠시 멈춰놓고 이제 이렇게 해서 찝어주면 돼요. 이 철 부분을. 마음이 급하니까 항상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가 더 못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 그러면 이제 탈피하지 않고도 이제 전선을 점프 시킬 수 있는 거죠. 이거랑 이거랑 같이 전기가 통하게 되는 거예요. 한 선으로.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단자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데 너무 좁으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단자대를 주로 쓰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단자대를 쓰는 게 FM이겠죠. 여러분은 단자대를 쓰길 권하면서, 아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건 좀 더 올라간 느낌, 그쵸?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하죠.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다가 아까 그거를 하나 더 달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맞죠? 이거를 왜 달아야 되냐면 이 달라고 써 있어요. 잔상 콘덴서, 그러니까 그 콘덴서나 그런 전기가 갑자기 흘렀다 갑자기 꺼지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전기가 꾸준히 흐르고 노이즈도 생기지 않게 이제 해주는 걸 달라고 써 있어요. 그 회사에서. 그죠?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왜 저걸 다나, 잔상 콘덴서를 왜 다나, 그죠? 근데 그 제품 설명서에 써 있어요. 이렇게 병렬로 달라고 하죠. 항상 잘 되게 해야겠죠. 이렇게 뒤집어서 찝다 보면 이제 흘러내리고, 그쵸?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가운데를 꼭 해서 이렇게 하면 지금 이제 전선이 들어가죠? 전선이 들어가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막 돌아가네요. 한쪽만 돼 있어서, 한쪽은 얇은 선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딱 해주면 지금 가운데는 이제 이 잔상 콘덴서, 이 콘덴서가 이제 전기를 정류, 그러니까 깨끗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 이거 달면 제품도 안 고장 나고, 그죠? 그냥 이거를 그냥 쓰면 고장 나겠죠? 이걸 꼭 달아줘야 돼요. 이 제품 거기에 써 있으니까, 그쵸? 그것도 FM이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지금 설명한 것처럼 이거는 여기다 한쪽은 스위치를 달아야죠. 한쪽은 스위치를 달아서 전기가 들어올 때 이게 작동하는 거잖아요. 그 순간에 전기를 스위치를 딱 킬 때 이게 타이머가 딱 작동해서 어떤 명령을, 그러니까 전기를 얘한테 그 SSR에 전기를 주는 거죠. 그러면 전기를 받은 SSR은 작동하게 되고, 그쵸? 전기를 통하게 해주는 거죠. 대충. 지금 맞게 연결했는지 갑자기 설명하다가 맞아요. 아무튼 그러네요. 다시 멈춰놓고 지금 부분은 이 그 뭐지? 처음 배선 차단기에서 들어오는 전기를 두 가닥으로 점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스위치로 가고 하나는 그 이 그 뭐죠? SSR로 가서 이제 이 변압기를 이제 가동시켜 주는 걸 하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 SSR은 이제 분리되어 있는 거죠. 이 선이 접점이 떨어져 있어요. 접점이 떨어져 있고 이건 스위치죠. 스위치를 이제 연결해야지 접점이 붙어서 이게 작동하게 되는 거죠. 대충 선이 복잡한데 그렇게 돼 있어요. 멈춰놓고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타이머를 넣었죠? 넣고 이 걸쇠를 하고 이걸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 들어온 전기선 스위치 부분 여기다 연결하면 될 거고, 쭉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설명해야겠죠? 이걸 어떻게 이제 보고서는 알겠어요. 그쵸? 그림을 설명을 듣고서는 저도 이제 이렇게 보면 모르겠는데, 그쵸? 설명을 듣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 스위치 달고 하나는 그 배선 차단기로 바로 가서 배선 차단기랑 연결을 하고, 그쵸? 그렇게 하면 되겠죠? 스위치로 갔다가 배선 차단기로 가고, 그쵸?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멈춰놓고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너무 복잡해서 이제 만드는 과정을 다 이제 찍을 순 없죠. 근데 대충 이제 처음 선이 이제 요거는 이제 스위치 선일 뿐이고, 처음 선이 들어와서 배선 차단기를, 이 배선 차단기를 거쳐서, 그쵸? 밑으로 가서 점프를 해요. 선이 이렇게 두 가닥이 와서 두 가닥이 네 가닥이 되는 거예요. 네 가닥이 돼서 이렇게 점프 형태로 들어간 다음에 한 선은 이 타이머로 가죠. 타이머로 가고 한 선은 요 SSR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SSR로 간 전기는 그 변압기로 가고, 타이머로 간 전기는 어디로 갈까요? 마찬가지로 SSR로 가서 스위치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선이 네 개가, 네 가닥, 그러니까 처음에 두 선이 와서 네 가닥이 됐다고 했잖아요. 네 가닥이 됐을 때 두 가닥은 그냥 전기가 맨자로 통하는, 그쵸? 전기가 통하기만 하는 그거예요. 전기가 통하기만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가닥은 이제 그거죠. 나머지 두 가닥은 스위치. 이게 전기가 들어와야지 이제 이 딱 연결시켜 주는 거죠, 전기를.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선 하나, 이거는 스위치예요. 스위치일 뿐이라서 선 두 개가 갔으면 하나를 잘라서, 그쵸? 하나를 잘라서 연결을 했고, 이거는 한 선은 그냥 가서 여기로 그냥 바로 갔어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타이머도 두 선이 이렇게 두 선이 있는데, 두 선이 이렇게 네 선이잖아요. 네 선에서 두 선을 갔는데 두 선 가기 전에 잘라서, 그쵸? 잘라서 여기다가 스위치를 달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병렬로 그 콘덴서, 잔상 콘덴서를 달았고, 그쵸? 나온 전기는 여기로 연결됐고, 그렇게 됐네요. 이제 복잡하고 중간에 점프를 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이제 컴퓨터로 천천히 설명할 테니까 그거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봐도 저도 모르겠어요. 다시 이제 점검해 봤는데 맞긴 한데 이제 복잡하니까, 그쵸? 이렇게 보면 복잡하지 않은데 복잡하니까, 그쵸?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바 형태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복잡하니까 너무 작아서 이거 점프 시키는 걸 사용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걸 선택했는데 잘한 선택 같아요. 괜찮네요. 그래서 이제 완성됐고 이제 켜보면 되겠죠? 이제 잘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스팟 용접이기 때문에 5초, 0.5초 동안 켜져야 되는 거죠. 0.5초. 0.5초 이상 가열되면 이제 타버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0.5초를 딱 지켜야겠죠. 그래서 이제 타이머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잠시 멈춰놓고. 뚜껑 덮는 영상이 하이라이트인데 뚜껑 덮는 영상을 빼려고 했네요. 그쵸? 제가 이거 적어놓은 거는 그거 뭐지? 이걸 어떻게 썼는지 이제 알라고, 그쵸? 써놓은 거예요. 뚜껑 덮는 게 하이라이트인데 손 찔 뻔했어요. 이렇게 드릴로 해야지 완벽하게 되더라고요. 사람 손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감다 말고 막 그러는데 드릴은 완벽하게 딱 되더라고요. 이제 테스트 해봐야겠죠? 멈춰놓고. 아쉽게 좀 실패네요. 시간 안에 이제 켜지고 꺼지는 건 성공했는데 문제는 그 전선이 좀 얇아서 그런지 납땜이 안 되네요. 그게 이제 실패 원인이죠. 일단 시간은 맞아요. 시간은 그러니까 0.5초, 0.3초 정도 돼서 이제 되네요. 이렇게. 아이고, <laughs> 어휴, 깜짝이야. 이렇게 터지기도 하고, 이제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위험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잠시 멈춰놓고. 전기가 터졌는데 위험하니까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 전선을 이제 두꺼운 걸로 써야 될 것 같아요. 0.5, 그거는 0, 아, 그 6SQ짜리는 안 되고 30 몇 SQ짜리잖아요. 그런 걸 써야 될 것 같아요. 대충 실패해서 여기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죠? <laughs> 떨어진 걸 볼 수 있는데 너무 약해, 그러니까 전선이 얇아서 전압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래 지지면 이렇게 열이 가해져서 타버리는 현상이 일어나고, 그쵸? 빵꾸나고 그렇게 되네요. 오늘 영상은 사실 실패인데, 그쵸? 타이머랑 이거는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설계 구조 자체는 성공했는데 이 납땜하는 여기 이제
요 전선이 너무 얇았던 거죠. 그래서 요 전선만 16SQ나 이렇게 두꺼운 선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패는 했지만, 그쵸? 대충. 그래서 이제 성공적으로 설계는 성공적으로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전선을 이제 좀 두꺼운 걸로 하던지, 그래야겠죠? 두꺼운 걸로 이제 해서 성공하면 이제 다시 이제 영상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 타이머가 딱 끊어주는 거예요, 전기를. 그러니까 0.5초 정도 한 다음에 딱 끊어주는 거죠. 대충 그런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